여러분, 얼마 전에 탕웨이가 그 헤어질 결심이라고 하는 영화에서 상 받은 거 아시죠? 어, 탕웨이 상은 아니었고 뭐 감독상이긴 했지만요. 그 탕웨이가 헤어질 결심이라는 영화 안에서의 직업이 뭐였을까요? 바로 간병인입니다. 그래서 이 질문에 나온 탕웨이와 중국 동포들의 공통점은 간병인을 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게 공통점입니다. 실제 이제 제가 임상에서 보면 아침에 이제 회진을 가면은 환자분들만 있는 게 아니라 뭐 보호자분이나 아니면 간병인분이 같이 계시는 경우가 많은데요. 체감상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요새 거의 다 중국 동포, 특히 이제 여자분들이 간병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어 이게 잠깐 계시는 간병인 분들, 뭐 다섯 시에 퇴근한다, 여섯 시에 퇴근한다 이런 간병인 분들은 한국인 분들도 간혹 있지만 이십사 시간 계셔야 되는 분들은 중국인 분들이 대부분입니다. 그리고 과거에, 그러니까 제가 인턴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중국 동포 간병인의 비율이 이 정도까지 많지는 않았거든요. 근데 이제 인턴 끝나고 뭐 수련 끝나고 교수를 하고 있는 지금 시점에서는 눈에 띄게 중국 동포분들의 간병인 비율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고요. 그때 인턴할 때가 제가 알기로 이 이십사 시간 간병인 분들의 월급이 이백에서 이백오십이었거든요. 요새는 제가 한번 물어봤는데 한 삼백에서 삼백오십 정도까지 이제 받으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간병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옆에 그냥 침대에서 생활을 하시니까 비자 발급받고 뭐 아직 생활처가 조금 정립이 안 된 중국 동포분들이 많이 일을 하러 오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의 숫자인지를 한번 봤어요. 우리가 작년 기준으로 했을 때 간병인 어, 숫자가 얼마였냐면 이십칠만 명이었거든요. 근데 이십칠만 명 중에 이십일만 명이 중국 동포분이었습니다. 즉 내국인들이 거의 지금 안 하고 있는 걸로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근데 이 간병인 숫자가 앞으로는 점점 더 늘어날 거라고 합니다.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고령 인구도 많아지고 우리가 만성질환으로 계속 더 오래 살고 하기 때문에 한 이천이십칠 년에는 삼십만 명이 될 거라는 얘기가 있어요. 이제 중국 동포분들이 더 많이 들어오시겠죠. 되게 간병인이 생각보다 엄청 중요한 게 제일 낮은 곳에서 일하지만 환자를 밀접하게 바로 옆에서 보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직업이거든요. 간호사분들도 물론 환자 옆에서 바로 봐주시고 하지만 간호사분들은 여러 환자를 봐야 되기 때문에 즉각 즉각 일어나는 어떤 거는 뭐 살짝 늦게 보실 수 있잖아요. 근데 그럴 때 바로 옆에서 보실 수 있는 게 간병인 분들이라 좋은 간병인을 구한다는 거는 치료랑 아주 밀접한 관계가 어, 있을 수 있습니다. 잘 케어를 해주시고 간병인 좋은 분들 만나면 막 환자분들이 욕창도 없고 엄청 뽀송뽀송하고 막 그런 경우도 많으세요.
근데 아직까지는 이제 제 생각에 국가도 그렇고 아니면 이제 뭐 사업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이쪽에 대해서 큰 관심이 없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국가에서 보조하는 제도도 크게 많지 않고 뭔가 믿을 만한 사람을 구할 수 있는 이런 간병인 플랫폼도 제대로 정립된 게 좀 없어서 장기적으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뭐 사회적 기업하고 뭐 이러시는 분들 뭐 좋은 주제가 많이 있겠지만 저희 지금 우리나라 간병인 제도나 아니면 향후 더 커나갈 가능성이 조금 높기 때문에 믿고 맡길 수 있는 간병인을 우리도 좀 안심하고 쓸 수 있도록 그런 플랫폼을 만드시는데 좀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잠시 해봅니다. 그래서 여러분 아프지 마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